십이 번. 네. 어, 작년 수능 문제고요. 네.
뭐
네. 네. 그렇죠. 네. 작년 수능 문제. 네. 아, 네. 영, 영 나오는. 어, 보세요. 에프엑스, 지엑스다. 그거 지금 뭐라고요? x의 x 플러스 삼이야. 어, 에프엑스는 뭐라고요? 계수가 일이면서 몇 차다? 삼 차다. 됐죠? 네. 지영은 얼마다?
일.
일이다. 그 다음에 에프일이 자연수다. 지이의 최소값 구하기 돼 있네요. 됐죠? 네. 넣을게요. 넣으면 어떻게 돼?
목표 영.
어, 그렇죠. 영이겠죠. 음. 맞죠?
네.
오케이. 그러면 에프엑스는 일단 x를 인수로 가지겠죠?
네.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겠죠? 일단은 뭐 이렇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네.
최고차 일이니까.
네.
네.
맞나?
네.
오케이. 자, 어, 얘 두 개를 지금 곱했잖아.
네.
그럼 x에다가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에다가 지엑스를 곱했더니 그게 얼마가 되더라? x에 x 플러스 삼이 되더라 하는 거죠.
네.
맞죠?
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 지엑스는 뭐죠? 따라서 지엑스는
양함수.
뭐 이래 되게 방함수는 아닌데 이건 연속인 그냥 함수인 거죠.
음.
이렇게 삼이다.
네.
되겠죠? 약분해서 넘기는 거죠.
음.
아, 얘는 영 되면 돼, 안 돼? 안 되겠죠? 영이 안 돼 넘길 수 있죠? 맞아요?
네.
오케이. 그러면 지영이라고 하는 거는요?
B분의 삼.
일 나와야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죠?
B분의 삼.
b분의 삼이 얼마다?
일.
이분의
일이죠. 오케이. b는 얼마다?
삼.
삼이겠죠. b 삼이다. 어. 그러면 얘가 얼마다? 됐죠. 됐습니다. 음, 됐죠. 네.
네.
그 다음에 뭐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얘는요? 얘 영 되면 안 되죠.
어.
맞죠? 영 되면 안 돼. 영, 이게 영 되면 지엑스가 항상 연속일 수가 없죠.
네.
네.
왜냐면 이게 영 되는 x값을 함수값으로 가지면 그게 존재하지 않으니까.
네.
그러면 그건 불연속 되니까 영 되면 안 되거든요. 이게 영 되면 안 되니까 이, 이게 이 차식이 영이 아니란 말 무슨 말이야?
그 영보다 크면 위에
네. 실근이
전체.
없다.
없다.
네.
없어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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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판디가
아,
적다.
그렇죠. 영보다 작아야죠.
아,
네.
네. 그럼 A는 이 루트 삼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다.
마이너스 이십삼.
이렇게 A, B가 등장합니다. 됐죠? 오케이. 어, 지금 뭐 물어봤다? 에프 일이 자연수고요.
자연,
지 이에 뭐 물어봤다?
계속.
최소값 물어봤죠.
최소값.
네, 지이의 최소값 물어봤기 때문에 그러면 지 이를 구하러 가야죠. 네, 지 이. 네. 에프 일은 뭐야?
아, 아,
에프 일은요?
자연수.
에프 일은 일, 이게 B가 삼이니까
플러스 A 플러스
와.
A 플러스 사.
사,
알겠죠? 제가 지금 뭐 돼야 된다? 자연수 돼야 된다.
자연수요.
네.
그러면 A가 뭐 된다?
일.
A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되나요?
마이너스
되죠? 이 범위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네.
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끝.
마이너스 이. 영. 일. 삼. 끝.
네.
그러면
와.
더 되겠죠?
이거 삼이에요.
네.
네. 그러면 지 이의 최소값은 A가 삼일 때죠.
네.
네. 지 이, 지 이를 넣으면 지 이는 끝났다. 이제 보세요. 지 이는 이거 오죠.
아, 네.
이 넣으면 사고 칠이니까 칠 플러스 이잖아, 맞지?
네.
네.
이거의 미니멈 되려면 분모가 제일 커야죠.
음.
맞죠. 네.
제일 크려면 A가 얼마다?
삼,
삼.
삼일 때죠.
아,
십삼분의 오가 되겠죠.
음.
오,
수능은 수능이네.
네.
오,
십삼분의 오다.
음.
네. 됐죠?